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강의를 맡게 된 도감맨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번 강의는 금전 획득 관련해서 준비를 했는데요. 금전이 지금 쓰임새가 많죠. 제작이나 강화나 계승이나 뭐 결혼, 뭐 환수 진화 등등 안 쓰이는 데가 없는데, 어, 많은 분들이 금전을 어디서 획득하냐, 기존 유저분들 뿐만 아니라 신규 유저분들까지도 이렇게 많이 물어보셨기 때문에, 네, 그래서 이번 강의를 준비했고요. 제가 준비한 영상이 있으니까 어, 도감맨이 잘 설명해 줄 겁니다. 그 영상 한번 보러 가시죠.
따봉! 따봉!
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리고 사월 달에 요일동굴 개편이 있었는데 그게 개편이 안 돼서 지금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. 그 부분은 하루빨리 개편이 되었으면 좋겠고, 어, 여러분들 앞으로 게임 하실 때 금전 부족 없이 게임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보자. 궁! 안녕!